이번에는 이윤택 전 감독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뭐 성추행, 성폭행 논란에 휩싸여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음, 하루가 다르게 계속 새로운 폭로도 좀 나오고 있고요. 정치권에서도 막 굉장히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윤택 전 감독 관련해서. 근데 오늘 또 새로운 뭔가 폭로가 나왔다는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노은지 기자?
뭐 조력자가 있었다. 실제로 이윤택 감독에게 뭔가 이제 그 후배, 여성 후배를 추천하는 사람이 있었다. 이런 폭로가 나오게 된 건데요.
예.
이제 연희단 거리패에서 일을 이제 그 배우로 일을 했다는 홍선주 씨의 어떤 폭로가 나온 겁니다. 사실 지금 연희단 거리패 대표는 김소희라는 여성 대표인데요. 사실 김소희 대표가 뭔가 이윤택 예술 감독에게 후배들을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선배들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안마를 원하니까 들어가라고 한 것도 여자 선배다. 이게 바로 김소희 대표다. 이렇게 추가 폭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윤택 예술감독의 성폭력이 있기까지는 그거를 좀 암묵적으로, 묵시적으로 조력을 했던 김소희 대표 같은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폭로를 한 상황인 거죠.
아, 그러니까 홍선주라는 연극 배우가 어, 본인의 실명을 공개를 한 거죠. 그러면서 김소희 대표가 궁금해했던 익명으로 인터뷰했는데 그 누구냐라고 얘기했는데 홍선주 씨가 바로 나였어요, 나였어. 근데 김소희 대표 당신 한번 해명해 보세요 라고 하면서 이 홍선주 씨가 김소희 대표에 대해서 이제 폭로를 한 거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근데 어떻습니까? 김소희 대표는 굉장히 그 좀 발뺌을 해오지 않았어요, 강 기자?
예, 그렇습니다.
예.
우선 이 인터뷰가, 홍선주 씨의 인터뷰가 익명으로 좀 나왔었는데, 근데 김소희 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익명의 제보자가 누군지 알고 싶다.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실명 공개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김소희 선배님 저 찾으셨다고요 라면서 재반박에 좀 벌어졌는데, 예, 근데 이제 그러자 이제 김소희 대표가 이제 말을 좀 바뀐 그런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아, 그런 거군요.
그 시절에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이 안 나서 벌어진 실수였다라고 그 해명이 잘못된 것을 다시 해명을 했고요. 당시 홍전, 홍선주에게 미안하다면서 사과를 했다라고 다시 재해명을 해왔습니다.
예. 근데 이 김소희 연희단 거리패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렇게 그 홍선주 씨한테 아이 뭐 누군지는 익명으로 인터뷰하고 뭐 사실과 다른 얘기한다는 것처럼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건데요. 이십 일, 그러니까 오늘이 이십이 일이니까 그제만 하더라도 이 김소희 연희단 거리패 대표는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함께 그 목소리 듣고 오시겠습니다.
그 멀리서 봤을 때는 왜 쟤들은 저렇게 제대로 제대로 의사 표현을 하지 않고 저렇게 가까이 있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었던 건데.
어쨌든 다 알고 계셨다는 얘기예요, 주변 사람들은.
지금 나온 얘기들은 네. 거의 약간 몰랐던 것들이 있고요. 안마 문제라던가 네. 터치를 뭐 액팅 훈련하면서 터치하는 거에 대해서는 또 별로 그런 그런 감각이 없으시달까? 그런 별 생각이 없으셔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얘기해서 공개적으로 스스로 사과하십시오 해서 모든 단원을 불러놓고 사과를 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두 번 정도 한 사 년, 오 년 뭐 그 정도 였던 것 같아요.
네, 김소희 대표 같은 경우는 글쎄요, 굉장히 좀 이렇게 합리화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니 그런데 사실 김소희 대표가 이제 지금 맡고 있는 조직이 있다 보니까 조직 보호 논리가 동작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피해자들의 진술을 보면 굉장히 구체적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여러 번 이제 항의를 했다는 것도 드러납니다. 그 과정을 김소희 대표가 몰랐을 가능성이 없다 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명하는 것이 대충 골자를 보면은 뭐 예를 들어 이윤택 감독이 예를 들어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뭐 이런 것들을 뭘 뭐 이거 뭐 좀 개념이 없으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미 그 범위는 넘어선 지 오래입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특히 사회 지도층이고 어떤 영역에서 성공하신 분이라면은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될 사회 규범들을 지금 무너뜨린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한 어떤 해명이라는 거는 깔끔하지 못했다.
음.
그리고 우리 다 알지만은 또 이런 것들이 사전에 알게 되었고 이런 일들이 발생할 것이라는 거를 이런 어떤 제보들이 나올 것이라는 걸 거기에서 은폐하려는 기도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와서 이런 정도의 해명 갖고는 성난 민심을 달래기는 어려울 겁니다.
예, 예. 아, 이제 이렇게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김소희 연희단 건립회 대표가 이윤택 전 감독의 조력자 아니었냐, 이제 이렇게 좀 상황이 돌아가는 것 같은데, 사흘 전에 이윤택 전 감독이 왜 기자회견 했었잖아요. 사과한다는 명분으로 기자회견을 했는데 사전에 리허설하고 그랬다는 게 어제 정치데스크 시간에도 보내드렸습니다만 논란이 크게 됐지 않았습니까? 그 리허설을 그러면 결국은 이윤택 전 감독이 지금 이 논란이 되고 있는 김소희 대표랑 했다는 그런 얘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우선 뭐 기자회견 전에 이 얘기를 했던 게 바로 김소희 대표인데 음. 선생님 표정이 불쌍하지가 않아요 라면서 이윤택 감독의 그 기자회견에 지을 표정까지 제시를 해줬다는 거고, 그래서 다시 표정을 지으면서 이건 어떠냐 라면서 이제 이윤택 감독이 제, 제 질문하거나 그런 상황이 좀 벌어졌다고 하는데, 그만큼 성, 서로가 정말 각별하고 어떻게 보면 운명 공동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짐작이 되는데요.
예.
근데 이윤택 감독의 그런 극본, 그런 대본의 그런 페르소나로 지목된 게 바로 김소희 대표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어허.
그러니까 이윤택 감독의 그 작품마다 등장하는 그런 하나의 그 단골 여배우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이 페르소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자신의, 자신이랑 닮은 모습을 타인에게 그 찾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뭐 극본 안에서 자신의 대역을 그러니까 극본 안에다가 심는데 그 사람이 김소희 씨였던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윤택 감독의 대리인 역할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런 유착관계가 좀 오랫동안 좀 지속이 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분석할 수 있고, 극본뿐만 아니라 이것이 바로 현실에까지 좀 전이가 돼서 이런 김소희 대표가 이윤택 감독의 대리인 역할을 좀 오랫동안 좀 같이 공모해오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김소희 대표가 이윤택 전 감독과 사전 리허설까지도 같이 했다. 뭐, 어, 뭐 다 맞춰봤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근데 이게 지금 이 이윤택 전 감독 같은 경우 성추행을 한 곳이 황토방이란 곳에 뭐 신인 배우들이나 이렇게 연극 배우들을 불러서 그랬다는 건데 이 황토방 모습이 노은지 기자 지금 공개가 된 겁니까? 어떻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밀양 연극촌 내 극장 무대 뒤에 단독주택 안에 있는 방을 이른바 황토방이라고 부르는데 예전엔 실제로 뭔가 황토 이런 식으로 이제 온돌처럼 그렇게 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그냥 저렇게 일반 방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허.
근데 보시면 벽면에 저렇게 요가 동작 같은 것들이 뭐 이렇게 포스터로 붙어 있기도 했고요. 여기 이윤택 감독이 구십구 년부터 저곳에서 이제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뭐 극단에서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연극을 준비한 뭐 어떤 이제 배우들 같은 경우에 황토방으로 부르면 들어가서 안마를 해야 됐다 이런 폭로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근데 이윤택 전 감독의 이런 성추행, 성폭행 논란이 여의도 정치권에서도 그 논쟁이 가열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먼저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 이 아마 이 영상도 하나의 그 원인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영상 만나보고 오시겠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소풍을 가잖아요. 그 걸어갈 때 다리 아픈 친구가 뒤처진 거예요. 그때 문재인 후보가 그 다리 아픈 친구하고 같이 보조를 맞추면서 걸어갔습니다. 그 친구가 이야기합니다. 나는 더 가기가 힘드니 너나 먼저 가라. 같이 가자. 이러면서 업어버린 거예요. 대통령감이란 무엇입니까? 도덕적인 사람이 되어야죠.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세계에서 가장 청렴한 대통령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 내 존재를 걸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 체험을 걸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윤택 전 감독이 이천십이 년도에 문재인 당시 대통령 후보 찬조 연설자로 나섰던 모양이네요.
그렇죠. 저 영상 기억하는 분들도 많고 저도 개인적으로 기억하는데 사실 예술인을 저 자리에 세운다는 건 상당히 특이한 시도입니다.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인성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 가지고 어릴 적 친구였던 이윤택 감독을 이제 등장시킨 걸로 보이는데
다리 아픈 친구가 뒤처진
예.
물론 저 당시에 뭐 문재인 대통령이 이윤택 감독이 저런 이력이 있는지는 몰랐을 겁니다.
문재인 후보가 다리 아픈 친구하고 같이 보조를 맞추면서 걸어요.
알면서 했다 그러면 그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예.
친구가 이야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와서 역으로 비난하기 어렵지만은 다만 지금 와서 봤을 때 이윤택 감독이 저런 어떻게 보면 약간 후한무치한 어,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을 알면서도 문재인 대통령의 도덕성을 강조하기 위해 자기가 피치를 올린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더 가기가 힘드니 너나 먼저 같이 가자.
예.
대통령 무엇입니까?
저는 저런 부분 지금 봤을 때는 참 시청자들이 보면 혀를 찰 수밖에 없는 장면이라 봅니다.
도덕적인 사람이 되어야 문재인 후보가
예. 자, 이런 상황에서 야당은, 어, 지금 뭐 문재인 정부, 집권 여당을, 어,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야당의 목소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연극계의 거장이라는 사람이 스스로 오랜 기간 동안 있었던 나쁜 관습이라고 말했습니다. 나쁜, 오랜 기간 동안 있었던 나쁜 관습이라는 게 뭡니까? 그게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적폐입니다. 적폐.
이윤택 씨의 성폭력 파문이 지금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 이윤택이라는 분은 문재인 대통령하고 경남고 동기로 같은 반 친구였다고 합니다. 청와대를 출입한 적이 있는지 자료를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야당은 어쨌든 굉장히 그 날을 세우면서 지금 비판을 하고 있네요, 노 기자. 예.
네, 그렇습니다. 특히 가장 좀 문제를 삼고 있는 게 뭐냐면 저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 어떤 성폭력의 좀 중심에 선 사람들이 진보 성향의 인사기 때문에 뭔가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데 특히 유승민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윤택 감독의 행위야말로 적폐인데 문 대통령의 입장을 왜 얘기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었고 뭐 계속해서 그런 얘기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늦게 논평을 낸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야권에서는 정부 정당이 왜 이렇게 목소리를 늦게 내고 진보 인사라서 봐주는 거냐 이런 식의 반응까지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어, 사실은 일부 야당에서는 이런 목소리도 나오거든요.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윤택 전 감독이 뭐 경남대 동문이다 하면서 뭔가 문재인 대통령도 연관돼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음.
음.
이준석 위원장이 며칠 전에 에스엔에스에 그런 글을 올렸잖아요. 이윤택 전 감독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엮는 것은 이거는 그야말로 난센스다. 이런 의견을 밝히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아까 저는 처음에 딱 본 것도 그렇고 지금도 똑같은 생각인 게 저 두 분이 경남고 동문이라 해가지고 모든 걸 공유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걸 알고도 저랬다는 식의 어떤 대통령까지 어쩜 도덕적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하는 거는 저는 아주 과도한 어떤 지적이라 생각하고요.
그러니까요. 예.
다만 여기서 아까 유승민 대표 지적했듯이 대통령께서는 적폐청산을 제일 구호로 삼고 계신데 만약 이윤택 감독의 이런 문제를 놓고 민주당이나 대통령께서 지금까지 보였던 그런 추상과 같은 칼날이 아니라 미온적인 대처를 보인다면은 그건 이중잣대를 아주 크게 비판받을 요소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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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사안이 발생했을 때 오히려 대통령께서 추상과 같은 칼날로 본인의 친구였던 사람에 대한 부분을 지적할 수 있다면은 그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아, 대통령의 적폐청산이 진심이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청와대와 민주당은 여기에 대해 가지고 하루 빨리 어떤 의지와 아니면 방향성을 제시해야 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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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근데 여당 같은 경우는 이번 이 사건에 대해서 어느 작은 성희롱, 성폭력이라도 반드시 처벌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써야 된다. 그리고 야당의 저런 여러 가지 뭐 경남 고등학교 얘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치 공세에 불과하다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육십 초 일 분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